한일 정상의 공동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ただいまより韓日首脳の共同記者。
고마운 것이 있으면 고맙다고 얘기할 줄 아는 그런 게 있어야 국격이 있고 동맹이 제공하는 안보 우산은 우리의 성장과 자유 확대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 정부의 저는 그 정세 인식이 굉장히 참으로 걱정이 됩니다. 나를 지워가면서 상대를 지켜서는 것은 사실상 굴욕이자 굴종입니다. 일일로.
네, 오는 10일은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지 1년이 되는 날입니다. 지난 1년간 많은 변화들이 있었지만 그중에서도 최근 외교 안보 분야에서 거대한 변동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윤 정부 1년 외교 안보 정책의 방향과 평가는 어떤지 국회 국방통으로 불리는 안규백 더불어민주당 의원을 모시고 관련한 자세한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고생하십니다.
비례대표로 이제 시작을 하셨고 이제 사선의 묵직한 존재감으로 이제 민주당 안에서 이제 맹활약 중이신데요.
예.
<clears throat> 이렇게 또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바로 이제 현안에 관련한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일본의 기시다 총리가 1박 2일간의 이제 방한을 마치고 이제 돌아갔는데 어제 한일 정상회담을 통해서 한미일 안보 협력 강화는 이제 확인이 됐고 앞으로 이제 더 이제 공고해질 것으로 이제 전망이 되고 있는데 반면에 우리 국민들의 관심을 가졌던 과거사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공식 사과 대신에 뭐 마음이 아프다 이렇게 개인적인 유감 표명을 <laughs> 했습니다. 사죄가 좀 불충분했다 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 이번 한일 정상회담 전체적으로 좀 어떻게 지켜보셨나요?
기시다 총리가 개인적으로 마음이 아프다는 유감을 표명한 것에 대해서는 좀 진전된 내용이지만은 전체의 맥락에 보면은 총리의 자격이 아닌 개인으로서의 유체 이탈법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해서 돌려서 말한 것의 표현에 대해서는 대단히 유감스러운 표현이죠. 최소한의 1995년도에 무라야마 다마, 일본이 고통을 주었던 아시아 국가에 대해서 통절한 반성과 사과를 한다.
네.
그 다음에 이어서 98년도에 오부치 선언,
네.
일본이 고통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죄를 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최소한 기시다 총리께서 와서 그 부분에 대해서 반복적인 자기 입으로 말씀을 하시는 이런 내용이 있어야지 그냥 애매모호하게 유체이탈법식으로 말한 것은 진정한 저는 사과라고 볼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심지어 우리 선조들한테 얼마나 많은 고통을 주었습니까? 예컨대 일본식으로 이름을 개명하지 않으면 학교도 입학을 못하고 버스, 기차도 못하는 이런 우리 선조들의 고통. 잘 아시겠지만은 1983년도까지는 명륜동에 있는 창경궁이 팰리스가 주 동물원이었습니다.
네.
동물원.
그랬죠.
그러니까 민족문화 말살 정책에 의해서 일본이 민족문화 말살 정책에 의해서 창경궁이 창경원으로 임금이 살던 궁전이 동물원으로 바뀔 정도로 <clears throat> 우리 국민들한테 그런 많은 고통을 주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 최소한 그런 저런 부분에 대해서 서로 간의 이웃국가의 인접한 나라로서의 과거의 대사에 대해서 정말 우리 민족들한테 반성과 사과를 하고 그리고 진전된 모습을 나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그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나라 대통령이 아니고 일본의 대통령 입장에서 말한 것 같아서 굉장히 아쉽고 이런 현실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에 대해서 상당히 좀 애통한 마음입니다.
네. 어쨌든 이제 한미일 뭐 이제 그 공조가 점점 더 이제 좀 강화되는 이런 이제 분위기인데 이거는 이제 좀 물을 수 없는 현재 그 이제 대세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일본 측에 너무 부담을 갖지 않아도 된다. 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다면 이제 과거사 문제는 앞으로 좀 어떤 식으로 좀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역사를 잊은 민족한테는 미래가 없다는 말이 있듯이 과거사의 어떤 사죄와 반성 없이 미래로 전진할 수 있을까요? 그걸 우리 국민들이 용납할 수 있을까요? 그건 뭐 우리 그 지표에 지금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굴종적 예고에 대해서 60% 이상이 지금 반대를 하고 있고 특히 식자층인 대학 교수의 시국선언 또 천주교 사제단의 그 시국선언 이 범상치 않는 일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특히 윤석열 대통령이 한미 간의 확장 억제에 대해서 워싱턴 선언의 의미에 대해서 이것은 워싱턴에서나 바이든이 대통령께서 해야 될 얘기를 한미일이 협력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놨다라는 것은 대단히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겁니다. 이건 우리 대통령이 할 일이 아니고 미국 워싱턴이나 바이든이 해야 될 일이지 미국에서 해야 될 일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이런 걸 봤을 때 지금 지소미아가 지금 복원돼 있지 않습니까? 지소미아가 복원되면은 이건 미국이 강력히 원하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어떻게 하냐? 악사라고 있습니다. 악사. ACSA. 이 악사라는 것은 한일 군사 지원.
네.
다시 말해서 일본 자위대가 한반도에 자유롭게 진입할 수 있는 이런 계기를 주는 겁니다. 이게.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KAMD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를 갖고 있는데 이것이 missile defense MD 미국의 MD 체계를 편입이 되면은 한미일이 모든 코드와 정보와 이 우리의 군사 무기 체계가 다 공유가 삼국이 공유돼 가지고 우리 정보가 다 미국과 일본에 다 주는 거죠.
네.
굉장히 이건 위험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협력에 대해서는 한일 이 협력, 군사 협력에 대해서는 대단히 신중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것은 우리 국민적 동의를 좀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교수진이나 천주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집단 성명이 또 있기도 했지만 여러 군데에서 또 윤 대통령에 대한 그 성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근데 요즘에 그 뭐 미국이나 일본에 있어서 외교적인 또 행보를 보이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윤 대통령의 1년 동안의 성적표, 외교 부분에서는 몇 점 정도를 주고 싶으신지 외교 부분만 한번 점수를 매겨주신다면 몇 점이 될까요?
글쎄, 외교 부분은 저는 그 민주주의가 후퇴하고 또 그 안보가 불안이 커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약 60%의 부정평가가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동북아 정세가 굉장히 불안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 다음에 그 미중 간의 패권, 또 더불어서 그 미국 중심의 세계 그 공급망의 재편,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불안하게 있는 이런 상황에서 과연 우리가 미국, 일본도로 가는 것이 외교가 맞는 것인가?
네.
우리는 역대 정부의 외교의 방점은 1동맹 3친선, 다시 말해서 미국과는 동맹관계, 중국, 러시아, 일본과는 친선 관계. 왜냐하면 우리가 반도국가지 않습니까? 반도국가라 하면은 우리가 힘이 있을 때는 대양과 해외로 치고 올라가고 힘이 없을 때는 외적 외랑캐와 북쪽 외랑캐와 일본의 외국으로부터 침략을 받아서 않지 않습니까?
네.
이런 반도국가의 이기와 기회와 동시에 가지고 있는 나라인데 한쪽으로 우리가 쏠리다 보면은 굉장히 위험하다. 예컨대 90 몇 년이죠? 90년도, 92년도에 노태우 정부의 그 북방 정책에 의해 가지고 새로운 경제 지평을 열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중국과 러시아의 수교를 갖고 우리의 대우, 현대, 삼성 이런 데들이 이 북방 정책에 의해서 대기업에 진출하여 경제적 굉장히 활성화됐던 시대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점수로는 <laughs> 몇 점 정도 줄 수 있을까요?
점수로는 이렇게 굴욕적인 상태에서 이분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고 또 윤정부 들어서 그 한중 관계, 한러 관계가 격랑의 어떤 파도로 들어가고 있는데 저는 높이 줄 수 없다.
네. 네. 아, F 학점이다.
F 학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그것이 경제 지표에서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중국, 러시아에 대한 부분은 이제 다시 또 뒷부분에 이제 다뤄보기로 하고요.
예. 예.
아까 이제 워싱턴 선언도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미국으로부터 이제 한반도에 대한 핵무기 뭐 관련한 게 사안이 있을 때 우리 측과 이제 협의를 하겠다. 이게 이제 골자 아니겠습니까? 공동 기획과 실행 부분을 이제 약속을 받았던데 반면에 이제 기존 확장 억제와 다른 게 뭐냐?
예, 예.
그리고 이제 자체 핵무장마저 이제 못하게 됐다. 이런 이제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워싱턴 선언 좀 전체적으로 좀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저는 그게 빗조로 개사고라고 봅니다. 빗조로 개사고. 이미 워싱턴 선언은 1953년에 상호 방위 조약의 굳건히 갖춰져 있고 78년에 핵이 위험에 도달할 때부터 한미 상위 방위 조약이 이미 굳건히 갖춰져 있습니다.
네,
이미 우리는 핵과 북한의 핵과 미사일 관련해서 전반적인 거에서 DSC 또 저 뭡니까 MCM 합참의장회의, 그다음에 저 뭐죠 SCM 장관회의 2+2 외교부 장관 국방장관 회의, 또 차관보급 회의 DSC 여러 가지가 이게 지금 상당히 이게 겹쳐 있고 또 워킹 그룹 회의, 국장급 회의 약 7단계, 8단계의 한미 간에 긴밀하게 지금 회의가 이루어져 있는데 이 NCG 핵 정보 공유 협의 그룹이란 게 과연 어디가 들어갈 자리가 있는지 이미 우리가 미국과의 그런 긴밀한 시스템적으로 잘 굳혀져 있거든요.
네, 네, 네. 협의그룹, 예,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국방부에서 잘 지금 대답을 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아마 대통령의 지침이 있어야 이미 차관보급 회의가 진행되고 있고 또 거기서 핵 우산을 우리가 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주한미군이 28,500명이 주둔해 있습니다. 그리고 군소까지 약 10여만 명이 우리 대한민국에 딱 있습니다.
네,
그 이상 강력한 핵우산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아시다시피 우리가 한 보름 전에 수단에 25명이 우리 교민들을 구출하려고 위해서 C-130이 여명작전, 드림작전을 해서 우리가 그 C-130으로 그 아프리카에 가가지고 우리 국민을 태우지 않았습니까? 근데 미군을 28,500명이 있고 또 군소까지 10만 명이 있으면 그 이상 강력한 핵우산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저는 그 이상 강력한 핵우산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역시 국방통이다 보니까 다른 회의들이나 전략들을 다 외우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7, 8가지 회의 그룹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2+2 회의부터 시작해가지고 SMC, 그다음에 MCM 합참의장 장관회의, 그다음에 차관국부 DSC 다 이게 각 층에 그룹 그룹에 다 있는 겁니다, 이게.
아,
근데 거기다가 다시 NCG,
네.
네.
아, 글쎄요.
그러면 네, 요 NCG가 사실상 그 핵 공유로 느끼기, 그 이상으로 느끼기 위해서는 이 핵 협의 그룹이 어떻게 운영이 되고 또 우리 발언권이 어느 정도 보장이 돼야 된다 생각하시는 게 있을까요?
저는
운영 방안이라든지.
지금 우리가 NPT 탈퇴를 한 나라가 아닙니다.
네.
국제 확산 금지 조약에 우리가 가담돼 있고 핵심 나라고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IAEA 이사의 의장국입니다. 우리가 의장국이야.
네, 네.
네, 네,
의장국인데 한반도의 핵물질과 핵에 관련된 이 모든 잠수함이나 핵기구가 들어올 수가 없는 겁니다.
네,
그걸 탈퇴를 해야 한반도에 접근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워싱턴 선언에 보면 SSBN이라 해가지고 핵 전략 잠수함이 한반도에 기항돼서 전개된다고 그러던데
네, 네.
네,
그것은 저는 사실과 다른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왜냐하면은 SSBM이라는 BN이라는 것은 사거리가 12,000km고 최소 5,000km거든요.
음,
근데 한반도 연안에 들어와가지고 북한을 한다? 이건 중국과 러시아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한반도 전장 길이가 약 1,000km인데 연근해 온다 하더라도 한반도를 바라보지 않고 중국과 러시아를 바라본다 생각해서 중국과 러시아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다.
네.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네.
현재 그 한미일 이제 공조 체제에서 이제 우리를 <clears throat> 바라보는 시각이 좀 이제 불편해진 국가, 대표적으로 이제 말씀하신 이제 중국, 러시아인데 먼저 그 중국부터 이제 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무튼 중국하고 이제 최근에 좀 관계가 좀 불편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윤 대통령이 중국에 대해서 하지만 적대 행위를 하지 않고 서로 이제 상호 존중을 하면 안보 경제 문제를 풀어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언급을 했는데요. 중국과의 관계 앞으로 이제 좀 어떻게 그 진행이 될지 또 어떻게 하면 좀 잘 풀어나갈 수 있을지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가 보통에서 봤을 때 중국은 불의를 보면 못 참는 나라고 대한민국은 불의를 보면 못 참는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음.
아, 중국은 불리,
이익이 없으면 못 참는 불의,
아, 분리.
우리는 불의.
우리는 의.
네,
우리 한민족이란 것은 한민족은 불을 보면 못 참는 민족에서 그래서 항상 이런 여러 가지 개혁, 뭐 혁명 또 이런 변화 이게 굉장히 많은 나라 아닙니까?
어,
역동적인 나라라고 볼 수가 있죠.
네,
중국은 불의를 보면 못 참는 나라입니다. 근데 중국은 가만히 있고자 싶은데 미국에서 저렇게 태클을 걸고 한중 간의 관계를 어렵게 만들면은 중국은 북한하고 가까워질 수밖에 없죠.
네,
그러면 지금 ICBM이나 SLBM이 상당히 그 대기권에 재진입을 이런 상태까지 갔는데 이걸 뭐 탄소 소멸할지 여러 가지의 그 대기권 재진입한 이런 기술을 조금만 보태주면은 북한으로서는 불감청인형 고소인이죠. 내가 바라는 바는 아니지만은 원하는 바다라는 생각이죠. 굉장히 thank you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위험하고 또 중국 입장에서 본다면은 너희들 그렇게 해봐라. 지금 우리가 지금 이 무역 수지가 적자가 중국하고 엄청난 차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경제적으로. 좋으나 싫으나 우리는 계곡에 든 소와 똑같기 때문에 중국과 미국의 양쪽 풀을 뜯어먹고 살아야지 이런 한쪽 풀만 뜯어먹고 살면 경제가 힘들어지고 서민 경제가 주름살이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문제는
네.
미국은 또 중요하지만은 중국도 경제적인 측면에서 간과해서는 안 된다. 아마 이 문제를 쉽게 풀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워싱턴 선언이나 최근에 외교 안보를 보면은 이후의 정부들이 새로운 정부가 들어오더라도 굉장히 힘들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러시아의 관계도 리스크인데요.
네.
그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설이 있었죠. 윤 대통령 발언 이후에 우크라이나 대사가 무기 지원을 또 촉구를 했습니다. 근데 의원님께서는 이미 우리 포탄이 우크라이나로 나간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제가 정부 측에서 확답을 못 드려서 추정적으로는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네네.
근데 이미 저는 우리가 재래식 무기의 세계 최강입니다.
음.
사실 유럽 나토의 31개 나라를 합쳐도 우리 재래식 무기 수준을 못 따라옵니다.
음, 네.
세계 최강국입니다. 어찌 보면은 미국과의 딜이 있어서 우리가 갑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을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를테면 포탄도 105mm, 225mm, 298mm 이게 이 세 종류가 있으면은 고폭탄과 이 포탄과 그다음에 이 298mm가 있지만은 이게 지금 저는 155mm가 이미 봄에 7만 발의 K9 자주포를 패키지를 해서 수출을 했지 않습니까? 그건 언론에 다 나왔습니다. 10월달, 작년 10월 달에 폴란드 수출을 했고 미국의 10만 발을 이미 수출을 봄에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폴란드와 독일로
네.
바다와 공중으로 항공으로 저는 우회적으로 지원되지 않았냐. 그래서 약 55만 발이 나왔다는 게 미국의 그 방위대에서 일병이 잭 니클라스인가? 그 잭 일병이 그걸 그 도청에 의해서 폭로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네.
그걸 보면은 이미 50만 발은 나갔다고 하는 것이 저는 그 추정에 의해서 합리적 생각을 갖게 된 겁니다.
아,
정부는 이제 부인하고 있지만 의원님은 이미 우크라이나에 무기 지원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음.
왜냐하면은
거죠? 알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세 가지를 대통령이 말씀하지 않습니까? 양민 학살을 했을 때 또 국제법을 위반했을 때 이런 걸 세 가지는 이미 그 자격이 상실되지 않았습니까? 그게 실효가 그래 봤을 때 추정되는 얘기입니다.
네, 네, 네.
네, 이렇게 추정되는 상황에서 러시아 외교에 있어서 정부가 어떤 점을 상기시키면 좋을까요?
알겠습니다.
짧게 한번 들어볼까요?
러시아는 제국이었던 나라입니다. 이 미그 21이랄지 이 전투기나 해군이 가장 강력한 나라입니다. 문학예술, 철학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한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북핵과 미사일을 우리가 중국, 북한으로 차단하기 위해서는 러시아와 중국의 서로 간의 그 friendly한 이런 유화적인 관계를 유지해야만이 그 접근을 끊을 수가 있다.
네.
북한과 중국의 러시아, 북한의 접근을 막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네네. 아까 이제 그 중국과의 경제 상황이 이제 좀 녹록지 않은 상황이 되어 버렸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 가운데 한미일 공조 외에도 그 미국하고도 경제적으로 우리가 좀 끌어내는 성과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실질적인. 그렇다면은 반도체법과 IRA가 이제 가장 이제 그 관건인데 여기에 대한 그 확실한 좀 이렇게 속 시원한 해법이 아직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우리가 지금 원하는 답을 얻으려면 좀 어떻게 가야 된다고 보십니까?
미국의 보호주의 우선, 또 미국의 우선주의 정책에 의해서 사실 이 바이든 정부가 우리 삼성, 현대, 대우, 이 아시아 인플레이 감축법이랄지 칩, 반도체 칩 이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우리한테 태클을 걸고 있는 것이 사실 아니겠습니까?
네. 네.
사실 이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답을 시원하게 좀 못 듣고 왔던 겁니다. 중국을 봉쇄하기 위해서 미국의 우선 정책에 의해서 이게 쉽게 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문제도 해결에 의해서 지혜로운 방안이 저는 나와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칼 끝이 아닌 칼 자루를 잡는 그런 지략과 지혜가 저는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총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외교 안보는 전략적 모호성을 택했는데 이제 그 <clears throat> 반대가 됐죠. 너무 명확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정부의 외교 안보 방향, 정부에 어떤 주문을 하면 좋을까요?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방향을 가져가면 좋을까요?
뭐 야당 의원이 주문한다 해서 그거 듣겠습니까?
<laughs> 혹시 모르잖아요.
근데 저는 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반도 국가에 살고 있는 이런 입장입니다.
네.
우리가 수출 부존 자원이 작기 때문에 수출과 무역으로 우리 한민족이 살아야 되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외교의 다양성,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일친선 삼동맹이 일동맹 삼친선이 이승만 정권 이후부터 문재인 정부까지 계속 그런 정책 기조를 유지를 해왔습니다.
네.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서 그 정책이 하루아침에 지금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교토 삼굴의 지혜처럼 토끼가 세계 굴을 팔고 적을 대항하면서 지혜롭게 나가는 것처럼 이 민족의 한민족의 지혜가 지금 총량적으로 접근해야 될 그럴 시기에 도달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제 외교 중심으로 오늘 이제 안규백 민주당 의원님과 관련 인터뷰를 했는데 파워 인터뷰 이제 벌써 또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아쉽네요. 할 말도 많은데.
저희도
<laughs>
<laughs> 예.
아쉽습니다. 네.
다음에 한번 또 모시겠습니다.
예.
네.
네.
오늘은 그 윤석열 정부 출범 1년을 맞아서 외교안보 분야의 성과 그리고 과제에 대해서 안규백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관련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아주 잘 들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